자, 오늘은 다육 선택할 때 도움이 되는 영상, 예, 준비해 봤거든요. 네. 군생 어떤 거 골라야 되는지, 잎장 두께 길어지는 걸 덜 웃자라는 것. 예. 자, 그래서 군생 고르기에 어떤 것이 좋을까요? 예, 군생. 군생이, 어, 이렇게 얼굴이 고른 것도 있고, 얼굴이 많은 것도 있고, 예, 얼굴이 많은 것도 있고, 또 얼굴이 큰 것도 있고, 작은 것도 있고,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어, 그 중에 제가 추-, 군생을 고를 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, 어, 그 고른 얼굴, 얼굴이 비슷비슷한 얼굴, 요것처럼요. 어, 얼굴이 고, 이렇게 고르게 비슷하잖아요. 네, 요런 것들이 더 묵은 거예요. 네, 엄마 얼굴이 작아진 형태니까 요게 더 묵고 더 죽을 확률이, 어, 덜한 거예요. 이거는, 어, 요 얼굴에서 새끼가 두 마리 있는데, 두 개 있는데, 요게 조금 시기를 놓치면 팔을 벌려요. 네. 그래서 벌어지니까, 어, 팔 벌리지 않는 거. 그래서, 음, 가을에 새끼를 달아가지고 큰 것들이 요렇게 고르게, 어, 얼굴 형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요런 것들은 얼굴이 좀 작더라도 요런 걸 선택하시는 게, 어, 저는 더 죽지 않는, 네, 비결이라면 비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쭉 농장에 가셨을 때 얼굴이 어떤 게 고를까, 이렇게 얼-, 엄마 얼굴에서 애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 엄마 얼굴이 작아지는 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이렇게 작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얼굴이 고른 형태를 한번 찾아보세요. 그런 것들이 심었을 때 더 묵은 것들이고, 어, 키우기가 조금, 조금 편하고 더 예쁜 것 같아요. 다 다음은, 어, 이 다육이를 보면은 어, 두꺼운 것도 있지만은 얇은 것도 있어요. 예, 두꺼운 거, 얇은 거, 기른 거, 동그란 거 굉장히 종류가 많죠. 근데, 어, 이거는 많이 아시는 거지만은 완전 진실이에요. 잎장이 두꺼운 게 덜 자라고 덜 무르고 덜 약하고, 예, 그거 잎장이 덜, 덜, 덜 예민한, 얇은 것들 있잖아요. 요런 것들이 환경에 민감해요. 네, 그거는 사실이에요. 네, 부정할 수 없는 사실. 네, 잎장이 두꺼워야 덜 자라고, 어, 환경에 민감하지 않아서 내가 조금 다육이 키우는 환경이 조금 좋지 않더라도, 않더라도 그나마 조금, 어, 덜 예민한 것이라고 보면 돼요. 잎장이 이렇게 바이올킨처럼 얇은 것들 있잖아요.
시뮬란스 이런 것들 잎장이 얇으면은, 어, 잘 마르고 조금 환경에 좀 민감한 편이죠. 네, 그래서 농장에 가셨을 때, 어, 좀 두꺼운 거를 찾아보셔야 돼요. 네, 잎장의 두께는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, 어, 두꺼운 것들이 또 웃자람도 덜해요. 예, 잎장이 두꺼운 것들이 자라는 게 더뎌요. 더뎌서 덜 웃자라고, 음, 좀 얇은 것들은 왜 화엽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. 겨울에. 예, 화엽 띄는 거는 좋지만은 잎장이 얇은 것들은 또 웃자람이 있어요. 그래서 화엽이 많이 생기는 거죠. 예. 그래서 잎장이 두꺼운 거는, 어, 덜 웃자란다라는 거하고도 같이 연결되니까요. 어, 농장에 가셨을 때에, 어, 요렇게, 음, 뭐, 아, 잎장이 이렇게 두, 보면 두꺼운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걸 한번, 어, 찾아보시고 선택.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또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 있어요. 네, 나는 가져가서 사기만 하면 죽어, 사기만 하면 안 이뻐져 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요거 몇 가지만 알아도, 예, 어, 돈 아끼는 거죠. 네, 죽지 않으니까요. 그래서 잎장이 두꺼운 거 한번 꼭 찾아보시고, 제가 몇 가지 얘기할 텐데 아마 요거는 적어가지고 이름보다는, 어, 요거를 한번 적어가지고, 어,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잎장이 두꺼운 걸 한번 꼭 골라보시고요. 네. 자, 그리고 목대가 길어지는 거 있잖아요. 이런 거는 웃자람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희-, 제가 희한하게도 목대가 긴 거를 강-, 다 갖고 오시더라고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목대가 긴 게 예뻐 보이나 봐요. 얼굴 크고, 어, <laughs> 목대 이렇게 쭉 내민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아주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-, 목대 긴 것들만 찾아오시는데 그런 것들이 대부분 웃자라는 것들이에요. 그래서 목이 길어지는 거죠. 네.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, 어, 오히려 더, 그러니까 목대가 없는 거를 고-, 골라야 되는 게 맞잖아요. 근데 다 목대 있는 걸 골라오세요. 다 어려운 것들, 웃자라는 것들. 예. <laughs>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, 어, 목대가 있는 것보다 목대가 없는 게 더 키우고 좋고요. 한 이 년, 일 년이 지나면 목대가 길어지면 뭐 잘라도 주고 뭐 많이 하잖아요. 여러 방법으로. 음, 그래서, 어, 좀, 좀 길어보신 다음에는 목대가 있는 것도 괜찮죠. 네. 그렇지만 목대가 길어진다는 것은 그만큼 웃자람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음.
나는 목대 있는 것도 잘 키울 수 있어. 그, 그러려면은 목대 있는 거는 조금 작은 분에 심어야 돼요. 그래야 좀 덜 웃자라요. 손가락 분 잘 안 웃자라잖아요. 작으니까. 예. 그래서 목대가 긴 것, 어, 막 너무 한 종류만 고르지 마시고요. 목대가 긴 거는 좀 분을 작은 분을 쓰셔야 돼요. 목대가 길다라는 거는 웃자람과 어, 음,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약간 정리를 하자면 덜 웃자라는 거, 덜 웃자라고 좀 따글따글한 거를 우리는 원하잖아요. 덜 웃자라는 거, 덜 웃자라는 거, 그거를 찾아야 되는데 창이 덜 웃자라요. <laughs> 창이 덜 웃자라지만 좀 키우는 재미가 덜 하잖아요. 새끼를 좀 덜 달고 막 이래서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, 군생이면서, 네, 군생이면서 좀 목대가 길게 안 자라고 옆으로 새끼를 다는 그런 형태들이 덜 웃자라요. 그리고 잎장이 두껍고요. 예, 그러니까 거의 연결되는 거죠. 예. 그리고 뿌리가 굵은 뿌리가 안 나는 것들이 또 덜 웃자라요. 사, 자세히 들어가다, 들어가 보면은 그렇거든요. 음. 잔뿌리가 많이 나는 것들은 옆으로 많이 번지는 것들이에요. 그래서 뭐 온슬로우, 수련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목대가 생기지, 굵은 목대가 생기지는 않지만 덜 웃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조금 뭐라 그럴까요? 저는 어, 항상 큰 것도 좋아하지만, 예, 큰 것도 좋아하지만 어, 자꾸 따글따글한 거, 어, 덜 웃자라면서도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어, 요렇게 균일한 것도 얘기했었잖아요. 그리고 농장 가면은 한번 그런 것들을 눈여겨보시고 한번 찾아보셔서 예쁘게 키우시길 바래요. 네, 한번 찾아보시면 알게 돼요. 음. 감사합니다.